아, 있습니다. 그, 약간, 그, 산업 쪽까지는 양호이 잘 돼가지고, 어, 그냥 한, 그, 그, 돌려주세요.
어. 모서리 깨야 돼, 모서리. 조심해.
핵심입니다. 여기 동별역 부근에 여기 제설 연속 좀 연락좀 비어.
어? 됐어? 어, 고생했어요.
삼백. 아, 여튼, 캐머라마 오면에 지금 뱀을 깨가지고, 지금 요구도도 상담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, 어디 불편하세요? 어? 어디 불편해요? 선생님, 제 말씀 들리세요? 뭐, 뭐, 당뇨 있어요? 저혈당? 자, 잠시만요. 제가 주머니 좀 뒤질게요. 아, 소지품이 없어. 선생님, 약 드시는 거 있어요? 아, 어떡하냐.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단 이거라도, 어, 감사해요. 선생님, 이거 드셔보실래요? 어, 저, 제가 잡아드릴게요. 한 모금만. 좀, 좀 나아요? 어, 어, 기대 있어요. 어, 아니야, 아니야, 나오지 마.
여투.
나오지 마. 이거 놓으세요.
아, 그.
네, 그 운전석에 타 있는데 경련을 엄청 심하게 하세요. 아, 그래요? 보수석으로 해가지고요.